흡입한 곳은요? 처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 몸의 모든 붓기는 어디로 가냐면 눈으로 가요.
변화될 모습에 좀 설레기도 해요. 다른 사람 같이 딱 예뻐져가지고 사람이 갑자기 약간 두렵더라고요. 근데 지금도 저는 만족해요. 만으로 40살이고요. 용산에서 왔습니다. 처음 받는 시술이라 좀 떨리기도 하는데 이걸 계기로 앞으로 더 나를 관리하면서 살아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평소에 좀 신경 쓰이는 부위 있으셨어요?
이마 주름이랑 탄력도 좀 상담하고 싶고 또 잡티 같은 게 이제 생겨서 그것도 없애고 싶어서 왔습니다.
옆모습 살짝 보겠습니다. 왼쪽 한번 볼까요? 색소가 심한 편은 아니신데 조금 거슬릴 정도로 조금씩 있고요. 그죠? 피부 탄력보다는 살이 없다 보니까 얼굴에 지방량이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그리고 이마는 모양 자체는 괜찮은데 중간이랑 아래보다 상대적으로 여기가 약합니다. 지금 이제 관자도 좀 많이 빠져나갔고요. 광대 아래쪽도 좀 빠져나갔고, 그래서 결국 이제 무엇을 해야 되느냐, 기본적으로 좀 얼굴에 지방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마, 관자, 광대 아래쪽, 앞볼 위쪽으로, 그리고 턱을 갖다가 앞으로 살짝 보충을 하면은 한 5년 전의 얼굴 느낌이 좀, 이 광대에 맞춰서 아래쪽을 넣긴 한데 이 광대 아래쪽은 소량을 넣고 그 다음에 실로 좀 당겨줘서 실리프팅을 하더라도 오른쪽을 조금 더 당겨야 되고 대신 지방은 왼쪽을 조금 더 넣을 거예요.
네. 네. 부작용은 없나요? <laughs>
어떤 시술이든 수술이든 부작용이 100% 없다, 이 말 자체는 거짓말이고요. 생긴다면 어떤 것들이 있느냐, 기본적인 그런 것들이 이제 염증이 생길 수 있다. 그리고 지방을 너무 많이 넣으면, 특히 좀 약한 부위에 너무 많이 넣다 보면 이게 흐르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붓기가 좀 있어요, 지방이식은.
네.
네. 지방이식하고 한 3일에서 5일쯤에 눈이랑 눈 사이에 코가 좀 붓는 느낌이 있으실 거예요. 실리프팅은 당겨져 있기 때문에 쉽게 설명드리면 누가 이렇게 머리카락 잡아당기면 아프잖아요. 그래서 한 2, 3일 정도는 통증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불편함. 네.
흡입한 곳은요? 거기 통증.
넣은 부위보다는 뺀 부위가 좀 더 아프다고 설명을 드려요. 그러면은 진행을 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떠세요? 네.
붓기가 다 가라앉아가지고 자연스러워져서 마음에 들어요.
처음엔 헉 했죠?
5일에서 열흘 사이에 얼굴이 피크로 붓는데 그때 좀 깜짝 놀랐어요. 눈이 부으니까 사람이 갑자기 약간 두렵더라고요. 그런데 열흘 지나니까 이제 붓기가 가라앉으면서 자연스러워지더라고요.
각질이나 뭐 이런 거 올라오진 않으셨어요?
네.
좀 얼굴에 아니면은 피지가 좀 올라오거나.
한두 개 올라오다 들어갔어요.
이게 지방을 넣은 거다 보니까 좀 얼굴에 유분기가 있던 분들은 더 유분을 보충한 그런 효과가 있어서 좁쌀 여드름이 올라오는 경우가 있어요.
네.
허벅지는 괜찮으세요?
네. 처음에는 이렇게 만지면 피부가 조금 아팠는데 그 뒤로는 괜찮았어요.
지금 이제 지방 이식한 지 3주가 채 안 됐는데요.
네네.
더 빠졌으면 좋겠어요? 아니면 더 들어갔으면 안 빠졌으면 좋겠어요?
안 빠졌으면 좋겠어요.
예전보다는 좋아졌지만은 조금씩 빠지는 느낌이 있어서 끝이 항상 아쉽긴 하죠.
네.
그래서 2차 할 때쯤 되면은 사람들이 오! 다 빠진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직후가 <laughs> 생각나더라고요. 직후가 너무 다른 사람 같이 딱 예뻐져가지고. 근데 지금도 저는 만족해요.
지금 얼굴 괜찮으시고요. 이마가 넓은 분이 아니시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마 좁은 분을 지방을 일정량 이상 좀 많이 넣으면은 안 이뻐요. 그 볼륨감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전반적으로 앞으로 전진한 느낌. 그리고 2차 때는 헤어라인 쪽으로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지방 2차 때까지 잠깐 각질이 올라오는 기간이 있을 수 있어요. 네.
아, 네.
마지막으로 각질 관리 하시라고 마스크팩 하나 드릴게요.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에서 두 번째로 좋은 마스크팩입니다.
아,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첫 번째라고 하면 욕먹을 것 같아서. <laughs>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지방 뺀 부위가 조금 아프더라고요. 허벅지 부위였는데 건드리면 아팠고 피부도 살짝 이렇게 손으로 건드리면 좀 아프고 진통제 먹으면 좀 괜찮아지고 그랬어요. 시술 직후에는 <laughs> 볼륨이 엄청 살아서 와, 이렇게 신세계구나 이 세계가 <laughs> 싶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붓기가 가라앉으니까 점점 예전 모습으로 돌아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이 자연스러워서 좋긴 한데 그때 첫날 그 시술 직후의 모습이 생각이 나긴 해요. 볼륨이 엄청 살아서 이틀째 본 사람들은 딱 알아보더라고요. 이마가 이제 워낙 입체감이 그때 살았어가지고. 근데 2주 지난 다음에 만난 지인은 전혀 못 알아봤어요. 그만큼 자연스러워진 것 같아요. <laughs> 앞으로도 뷰리봉 TV의 애독자로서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